샬롬, 저는 동국대 씨씨씨 박다겸 순장입니다. 다들 중간고사는 잘 마무리하셨을까요? 오늘도 큐티 묵상 시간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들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큐티는 예수님께서 유월절 전에 제자들과 저녁을 드시면서 하시는 말씀을 본문으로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같이 식사를 하시며 자신이 이제 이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실 때가 이른 줄 알고 시몬 베드로를 비롯하여 모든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십니다. 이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발을 씻어준 의미에 대해서 설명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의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어줌으로써 섬김의 모습을 보여주었고 제자들에게도 동일하게 섬김의 모습을 배우고 행하라 말씀하십니다. 이후 시편 사십일 편 구 절 말씀을 이야기하시며 제자 중 한 사람이 그분을 대적하실 검을 미리 아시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십 절에서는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라고 제자들에게 가르칩니다. 오늘 본문 내용을 살펴보면서 저는 예수님의 끝없는 사랑과 섬김에 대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뿐만 아니라 사복음서 전체에서 우리는 여러 사건을 통하여 예수님의 끝없는 사랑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는 친히 제자들의 발을 씻어줌으로써 예수님의 사랑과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라 하시며 섬김의 모습을 강조하십니다. 저는 순장의 삶을 살아가면서 일상 속에 진정한 섬김의 자세가 부족한 것을 여실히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순장의 모습으로 사-, 나아갈 때는 섬김의 모습이 너무나 익숙하고 순장으로서 누군가를 보살피며 심방하는 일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는 나의 가족과 주변 친구들에게는 섬김의 자세로 다가가는 것 자체가 어렵고 어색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에서처럼 예수님은 분명히 예수님의 행하심을 우리가 알고 그의 모습을 본받아 살아야 함을 강조하십니다. 섬김의 자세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그저 우리가 섬기는 자세를 하고 있는 사실이 아니라 우리가 누구의 모습을 배웠으며 누구의 모습을 닮아 섬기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저 도덕적으로 바르고 착한 삶을 사는 것뿐만 아니라 주님은 우리에게 섬김의 자세를 보여주시고 결국 십자가를 지기까지 낮아짐으로 헌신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섬김의 모습을 분명히 기억하며 공동체 안에서, 학교에서, 가족과 친구들 사이에서 예수님의 제자처럼 섬김의 모습을 보여야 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의 섬김과 헌신의 모습을 보여주셨던 사건들을 기억하고 때로는 섬길 그 대상이 어색하고 어렵게 느껴지더라도 예수님을 본받아 끝까지 섬기고 헌신하며 사랑을 흘려보낼 줄 아는 삶을 살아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아직 섬김과 헌신의 자리가 어색하고 어려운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묵상하면서 삶의 여러 자리에서 섬김의 자세를 가지며 행함을 이루는 크리스천으로 승리하는 풍삼독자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샬롬!